비유로 말씀하시는 예수님. 달란트의 비유. 주님은 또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긴 것과 같으니 각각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다섯 달란트, 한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다섯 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다섯 달란트를 남기고 두 달란트 받은 자도 그같이 하여 또 두 달란트를 남겼으되 한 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습니다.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그들과 결산하기 위해 돌아오셨습니다. 여러분, 금 한 달란트의 무게가 얼마나 되는지 아시나요? 금 한 달란트의 무게는 약 삼십사 킬로그램이라고 합니다. 금 한 달란트는 육천 데나리온으로 그 당시 한 데나리온은 하루 품삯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계산해 보세요. 육천 데나리온을 일 년으로 계산하면 약 십육 년치 품삯에 해당하는 것으로 요즘 하루 품삯 십만 원 정도로 계산할 때 금 한 달란트의 값은 얼마일까요? 그들은 대단한 것을 받은 것입니다. 오랜 후에 주인이 그들과 결산하러 돌아오셨습니다. 다섯 달란트 받은 자와 두 달란트 받은 자가 각각 갑절로 이를 남겨 주인에게 드렸습니다. 주인은 그들에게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하시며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라고 하십니다. 그 후에 한 달란트 받은 이가 한 달란트를 가지고 와서 주인이여, 나는 이것을 잃을까 두려워서 땅속에 감추어 두었다가 가져왔습니다. 라고 합니다. 주인이 악하고 게으른 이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어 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고 하십니다. 이 비유는 자기 사명의 위치를 지키는 사람과 사명의 위치를 이탈한 사람으로 나눠 평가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성도들은 각각 주님께 받은 사명과 책임이 있습니다. 주신 직분에 충성하지 아니하면 주인이 오셔서 내게 주신 것을 빼앗아 더 충성된 이에게 주신다고 하십니다. 우리는 과연 몇 달란트를 받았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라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비유를 통해 말씀하고 계십니다. 나는 과연 몇 달란트를 받은 자일까요?